니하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예고한 대로 오늘부턴 중국 고등수학 바로 이거예요. 필수 1권에 나와 있는 제1강 집합부터 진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속 내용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늘은 선생님과 10문제를 풀 거예요. 기본 내용과 원리는 문제를 풀어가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국 수학에 나오는 집합에 사용되는 기호와 문제 유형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에 여러분이 포커스를 맞춰서 수업을 집중해서 들으신다면 많은 흥미와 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합입니다. 자, 제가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1강 집합. 자, 1번 해서 중국은 주로 1번부터 선택형 문제가 나옵니다. 사지선다형이고요. 첫 번째 수엔저 T라고 해서 이거는 선택형 문제를 의미합니다. 자, 1번 보시겠습니다. 자, 1번. 자, 집합 A. 한국 수학이랑 별반 다를 게 없죠. 집합 A의 원소 small a가 있을 때 지금 아래 주어진 이런 식들을 보고 정취에 옳은 것을 고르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고르시오. 자, 옳은 것을 찾아주셔야 됩니다. 자, 1번 보시면 0은 A 집합의 원소이다. 자, 요 삼지창은 원소 기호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 맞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집합 안에 0이 없죠? 이건 원소 아닙니다. 자, 이번에 보시면 A가 A의 원소이다. 요게 맞겠죠? 요게 바로 원소 A 자, 맞게 되겠습니다. 자, 3번은 요건 아니다입니다. 자, A가 원소인데 아니다라고 했으므로 틀리고 원소와 집합을 이렇게 같다라고 표기하는 거 잘못됐습니다. 자, 이렇게 가볍게 1번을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2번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자, 여기 조건제시법이 나와 있습니다. A집합과 B집합. 그런데 우리에게 생소한 기호, 자, 여기 N 플러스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조건제시법에 X 나와 있죠. 자, X, 그 다음에 Y. 이런 거에 집중을 해서 여러분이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아주 많은 함정이 있거든요. 조건제시법에 이렇게 X로 나올 때가 있고 Y로 나올 때가 있고 아니면 순서쌍으로 나올 때가 있습니다. 주로 유형은 이렇게 세 가지로 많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해석하기 전에 이 N 플러스에 대해서 잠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N 플러스, 중국은 N 플러스와 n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n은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자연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자연수는 보통 우리가 1, 2, 3, 4라고 생각하지만 중국에서 n은 0부터 1, 2, 3, 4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n 플러스 또는 n 위에다가 이렇게 눈 모양을 할 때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가 바로 1, 2, 3, 4, 5, 6, 7 이래서 이거는 정정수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정수에서 이 앞에 있는 정이 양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이 바를 정자가 플러스라고 생각하시면 문제 풀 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B 집합에 보면 이 Y의 식을 이렇게 B 두 개로 펼쳐놓지 마시고 완전 제곱식 꼴로 바꿔서 B를 계산하기 쉽게 하나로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A부터 원소 나열법으로 한번 문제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합. 자, n 플러스 그럼 아까 얘기했듯이 1부터 대입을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제일 먼저 A에 1을 넣어서 x값을 구해보시면 2가 되겠죠. 자, 그 다음 n에 A에 2를 대입해서 x값을 구하면 5가 되겠죠. 그 다음 n에 3을 넣어서 10, 4를 넣어서 17, 5를 넣어서 26, 6을 넣어서 37 이렇게 무한집합이 나오겠습니다. 자, B를 보시겠습니다. B 집합인 경우에는 이 꼴을 잘 보면 A 집합의 A제곱 플러스 1꼴이나 이 B 집합의 B 빼기 2제곱 플러스 1꼴이나 꼴이 같기 때문에 같은 답이 나오겠다라는 걸 짐작할 수 있습니다. 역시 B의 원소는 n 플러스, 즉 1부터 대입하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B에다 1을 대입해보고 제곱한 다음에 1을 더하면 2부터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를 대입해 보겠습니다. B에 1을 넣어주면 0제곱 플러스 1, 1이 나오겠죠. 자, 3을 대입하겠습니다. 3 빼기 2의 제곱 1, 1 더하기 1은 2. 앞에 2하고 겹칠 때는 한 번만 씁니다. 자, 4를 넣겠습니다. 그럼 4, 4면 빼면 2, 2는 4, 5. 자, 5를 넣으면 9에다 1 더해서 10. 자, 6을 넣으면 17. 7을 넣으면 26. 8을 넣으면 8 빼기 6, 8, 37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A집합과 B집합의 뭐를 구하라고 했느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자, 두 집합의 관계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계, 관시입니다. 관계. 자, A집합하고 B집합을 보면 똑같은데 B집합에 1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죠. A집합에 있는 모든 원소가 B집합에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우리가 A집합은 B집합의 부분집합이다. 근데 중국에서는 여기에 등호 하나를 붙입니다. 요게 부분집합 지라고 표기합니다.
지지입니다. 자, 간혹 이런 기호도 보실 수 있습니다. 밑에 아니다라는 표시가 있으면 이거는 부분집합이에요. 이건 부분집합, 부분집합. 자, 아니다라는 말이 있으면 이건 쩐즈지입니다. 쩐즈지, 진부분집합입니다. 진부분집합. 쩐즈지에서 진부분집합. 자기 자신을 빼란 얘기죠. 개념이. 자, 그래서 A하고 B를 보면 지지라고도 해도 되고 쩐즈지라고도 해도 되겠죠. 왜냐하면 같지는 않으니까. 자, 그래서 거기에 해당하는 맞는 식을 찾아보겠습니다. 1번 A집합, B집합이 같진 않죠. A랑 B집합은 쩐즈지이다. 맞죠? 이런 경우가 가장 정확하게 표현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B. 자, C는 A가 더 크다고 되어 있으니까 안 되고 교집합이 없다고 했으니까 이것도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B. 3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3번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와 있는데, 자, 보기를 먼저 보시면 자, A하고 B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교집합의 기호가 맞습니다. 교집합은 자, A, M, M과 P가 있으면 요 가운데 겹치는데, 자, 이렇게 이런 교집합을 자, 중국어에서는 지아오지라고 합니다. 지아오지. 자, 이거는 교집합에서 공통된 원소들을 모아놓는 집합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 합집합이 되겠습니다. 합집합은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기한다면 이 전체를 의미하겠죠. 자, 이것은 행지라고 합니다. 행지라고 해서 이거는 합집합입니다. 자, 근데 오른쪽 벤 다이어그램을 보시면 지금 우리가 색칠한 부분과 전혀 다른 그림이죠. 그럼 A하고 B는 답이 아닙니다. 자, C하고 D 보시겠습니다. 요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 기호 같지만 요 C는 알파벳 C, complement 약자입니다. Complement. 그래서 이거는 보통 여집합, 자, 나머지 집합이죠. 그래서 요 기호를 다시 우리가 알기 쉽게 표기한다면 전체 집합 U에서 M 집합을 빼시오라는 기호입니다. 그래서 바꿔서 다시 표기를 해본다면 이렇게 바꿔놓고 우리가 거꾸로 그림을 나타내주면 훨씬 더 문제 풀기가 쉽겠습니다. 자, 밑에는 D도 한번 바꾸고 시작할까요? U 빼기 M 합집합 U 빼기 P. 자, 그럼 색칠한 부분이 어디인지 우리 C를 먼저 가지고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집합 U, 자, 그 다음에 여기에 M이 부분 집합 쯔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일단 U에서 M을 빼라. 그럼 U는 전체잖아요. 전체. 전체죠. 전체에서 M을 빼시오. 그러면 M은 색칠하면 안 돼요. 지우겠습니다. 여기 들어가면 다시.
전체 집합 U, M, P 전체에서 M만 뺀다면 M을 색칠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M을 뺀 나머지, 자, 이게 U 빼기 M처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U 빼기 P 그러면 요건 색깔을 좀 다르게 전체에서 P만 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가로 모양으로 해볼까요? 이렇게 P, 교집합도 칠하면 안 돼요. 교집합 안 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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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해주면, 자, 이제 검정색과 이 빨간색이 겹쳐지는 부분이 교집합, 한 번이라도 색칠된 부분이 합집합이죠. 자, 근데 우리 보기를 보시면 M하고 P 쪽에는 전혀 색칠이 되어 있지 않죠. 결국 교집합 겹쳐있는 두 번 색칠되어 있는 이 바깥쪽을 우리는 나타내는 기호가 바로 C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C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4번. 자, 만약에 집합 A, B, C가 요걸 만족한대요. 자, 요 식을 해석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는 교집합. 자, 이쪽에서는 합집합. 자, 교집합은 두 개의 주어진 집합 중에서 더 작은 집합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A하고 B 중에서 A가 나왔다 하면 A가 더 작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A가 B의 부분 집합이다라는 기호이고요. 자, 합집합은 더 작은 집합이 아니라 큰 집합이 나옵니다. 자, B, C 중에 C가 나왔다는 얘기는 C가 더 B보다 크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포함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부분 집합으로 나타내 주시면 문제를 푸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A, B, C 세 개의 집합에서 A하고 C 간의 관계를 나타낸 것을 나타낸 무엇일까요? 라는 문제. 자, 이 두 개를 가지고 이 B가 연결고리가 됩니다. A하고 C 양 끝으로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정확한 표기가 되겠죠. 자, 이런 것을 나타내는 기호를 찾아라. 자, A하고 C, 물론 이것도 맞을 수가 있겠는데, 잠시만요. 알겠습니다. 자, 요거보다는 요거는 진부분 집합이란 기호로 같아서는 안 된다고 되어 있는데 A하고 C는 같아도 상관없습니다. 여기에 등호가 붙어 있기 때문에 두 개는 같아도 되므로 A가 정확한 답이라고는 할 수 없고, 자, B는 C가 A의 부분 집합, 진부분 집합이다. 이것도 말이 안 되죠. 거꾸로 돼 있고, C가 가장 정확하죠. A하고 C 관계는 이렇게 서로 부분집합 관계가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C.
그 다음 이제 5번 보시겠습니다. 자, 5번 전체 집합 이렇게 돼 있고 A집합, B집합. 자, 여기 또 여집합 나왔죠? 아까 이거 어떻게 쓰라고 했습니까? 이건 여집합의 개념이다 라고 해서 A 전체에서 A를 뺍니다. 뺀 다음에 교집합 B 이렇게 바꿔주시면 문제를 훨씬 더 쉽게 풀 수가 있겠죠? 그럼 전체에서 A를 뺀다. 그러면 전체 5개의 원소에서 A 하나, 둘, 셋, 얘 3개를 빼요. 하나, 둘, 셋. 그리고 남는 걸 쓰는 거야. 그러면 1하고 2가 남겠죠. 자, 교집합 B, B는 0, 1, 2. 자, 교집합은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원소를 쓰는 것. 자, 그래서 1하고 2만 남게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C. 자, 어렵지 않지요? 자, 그 다음에 6번 보시겠습니다. 자, 집합하고 이제 부등식하고의 관계를 이용한 문제. 교집합을 구하시오 하고 나와 있죠. 자, 그럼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2차 부등식 풀이 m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 자, x제곱 빼기 3x 빼기 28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자, 2차 부등식은 우리가 어떻게 했습니까? 인수분해를 했지요. 자, 인수분해를 해서 빼기 7 더하기 4. 자, 뭐보다 작다 그러면 가운데 끼게 큰 수를 오른쪽, 작은 수를 왼쪽 0이 되는 x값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n도 같은 방식으로 풀어보겠습니다. x제곱 빼기 x 빼기 6이 0보다 크다. 자, 인수분해하면 x 빼기 3, x 더하기 2, 0보다 크다. 자, 그러면 뭐보다 크다 그러면 두 수 중에 큰 수보다 더 크게 또는 작은 수보다 더 작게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고로 여기 5와 이 또는에 해당하는 중국어는 호라고 해서 이렇게 표기를 한답니다. 자, 그래서 자, 이제 중요한 거 물어보는 건 교집합을 구하시오. 두 부등식의 교집합은 어떻게 구한다? 이걸 이렇게 자연수, 정수처럼 막 일일이 쓰는 사람이 있어요. x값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뭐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 사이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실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교집합은 꼭 수직선에 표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 4부터 찍어주시고 플러스 7, 그 사이는 직사각형으로 표기해 주시고, 자, 그 다음 자, x 3보다 크다. 자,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시고 크다면 오른쪽. 자, 그 다음에 또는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자, 여기 사이에 들어가겠죠. 마이너스 2 작다면 왼쪽. 자, 교집합을 물어봤으니까 두 번 지나간 이 부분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나타낸 식을 찾아주시면 정답은 A 되겠죠. 자, 여기 부어 나와 있는 게 바로 5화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8번. 자, 두 개의 집합이 있습니다. M집합이, 자, 여기 조건제시법에서 물어보는 요 제일 앞에 있는 이런 것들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순서쌍으로 쓰란 얘기예요. M집합도 P집합도. 자, 근데 M집합을 보면 부정방정식이죠. X 더하기 Y는 0꼴을 만족하는 XY는 너무나 많아요. 그 무수히 많은 그 무한집합, P도 마찬가지고 빼서, 소수를 빼서 1을 만들 수 있는 무수히 많은 실수 집단들, 순서쌍이 존재하겠죠. 근데 그 중에서 교집합을 쓰려면 쉽게 두 개의 식을 직선이죠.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 한 쌍이 나온다라는 걸 우리가 예측할 수 있고, 그 한 쌍은 연립방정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쉽게 구할 수가 있답니다. 자, 그래서 문제에서 순서쌍이 나왔다. 그러면 두 개의 1차식을 연립방정식 풀어서 계산해 주시면 쉽게 우리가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x는 1이 나오죠. 자, x1을 대입해서 y는 마이너스 1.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순서쌍은 1, 마이너스 1. 자, 이게 답이 나왔는데, 아, A다라고 생각하시면 함정에 걸리신 것입니다. 우리는 집합으로 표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순서쌍을 하나의 원소로 표기해서 집합으로 중괄호로 묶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주로 이거 실수를 많이 하기 때문에 보기도 1번 A 제일 앞에다가 놓기 때문에 뒤를 안 보고 A로 찍는 경우, 그런 실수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끝까지 보기를 봐주시고 집합인 경우에는 항상 원소를 생각하고 집합 기호 안에 그 원소를 넣어서 표기한다는 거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제 9번 보시겠습니다. 자, 집합 A, B가 나와 있고, 자, A는 원소 나열법, 원소 두 개가 나와 있고, B는 1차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근데 M이 뭐냐에 따라서 1차 식이 될 수도, 방정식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 자, 합해서 합집합했더니 A가 나왔다. 합집합은 아까 얘기했죠. 큰 집합이 나온다. A, B 중에서 A가 B를 포함한다. 즉, B는 A의 부분 집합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식이라는 거. 이렇게 거꾸로 생각을 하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B집합을 조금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B를 우리가 어떻게 나타내냐? mx는 1이다 라고 되어 있죠. mx는 1. 자, 우리 보통 x값 어떻게 구했느냐면 x 앞에 계수 m으로 이렇게 나눠서 계산하는데, 이때 주의할 점은 절대 m은 0이 아니다라는 거죠.
자, 여기다가 다시 한번 써드리겠습니다. 자, B집합에 대해서 자, mx는 자, 1, 자, 이게 만약에 1차 방정식이라면 당연히 m분의 1, 단 주의할 점, m은 절대 0이 돼서는 안 되겠죠. 그치? 이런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0이 될 수도 있죠. 만약에 m이 0이라면 이 비집합은 어떻게 될까요? 공집합이 되겠죠. 요거까지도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비집합이 될 수 있는 경우를 한번 조건을 만족하는 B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B는 A의 부분집합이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서 B가 공집합이 될 수도 있고, 또는 B는 A의 부분집합이니까 A가 갖고 있는 원소 하나를 가질 수도 있고, 이렇게 또는 원소 두 개를 가질 수도 있지 않나요? 라고 물을 수 있겠죠. 왜냐하면 부분집합에는 자기 자신이 들어가니까. 근데 B집합을 살펴보면 1차이기 때문에 이렇게 X값이 두 개가 나올 수는 없다라는 거. 이런 것도 함정이니까 잘 여러분이 챙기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B가 공집합일 경우 아까 위에 여기서 했었죠. B가 공집합일 때 M값은 0이다 라고 했죠. 0하고 X랑 곱해서 절대 1을 만들어낼 수가 없죠. 그 어떤 X가 존재하지 않는다. 공집합, 그때 M은 0이다. 그래서 M이 될 수 있는 건 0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원소 마이너스 1이 된다. 그러면 아까 여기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자, m분의 1이 1이 된다는 얘기죠. 그럼 m은 마이너스 1. 자, 원소가 1인 경우는 그럼 m분의 1이 1이 된다는 얘기고, 그럼 m값은 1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m이 될 수 있는 거 총 몇 개? 한 개, 두 개, 세 개. 정답은 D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10번 보시겠습니다. 자, 전체 집합 이렇게 돼 있고, 자, CUA 역시 여집합. 요거 어떻게 바꾸라고 했죠? U 빼기 차집합인데 중국수학에서는 차집합을 라는 그 단어 자체를 사용하지 않더라고요. 그냥 기호만 이렇게 사용을 하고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물어보는 거 집합 A의 쩐즈지 나왔죠. 이게 바로 진부분 집합을 얘기하는 겁니다. 진부분 집합. 진부분 집합은 자기 자신만 뺀 거. 자기 자신. 자기 자신을 뺀 집합. 뺀 집합. 몇 개냐라는 거죠. 자기 자신을 뺀 집합. 자, 그럼 일단 원소를 구해보도록 하죠. 집합 기호 쓰시고 전체에서 A를 빼라. 그럼 전체 4개 중에서 A 1을 빼면은 남는 건 0, 1, 3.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리고 A 집합, 여기 A 집합이 아니었군요. 여기다가 빼서 우리가 A 집합을 직접 구해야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다시 자, 이 기호는 전체 집합에서 A를 뺀 것이 2가 나왔다. 자, 잠깐 벤 다이어그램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기 A 집합을 몰라요, 지금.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전체 집합에서 A 집합을 뺐더니 2가 나왔다. 그럼 여기가 2가 여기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2가 있고. 그럼 A 집합에 들어갈 수 있는 원소는 몇 개가 될까요? 나머지 0, 1, 3이 되겠죠. 0, 1, 3이 여기에 들어가 있고 3개의 원소가 들어가 있고 이 바깥에 2라는 원소가 들어가 있다는 거. 다 합해서 전체가 나와야 되겠죠. 자, 그러면 A의 집합이 나왔습니다. 0, 1, 3. 네, 진부분 집합, 전 지지를 구해라. 그럼 우리가 부분 집합의 개수 구하는 공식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 부분 집합의 개수는 2의 n승이었죠. 자, n은 원소의 개수예요. 원소의 개수. 개수이고, 자, 쩐지지 그러면 쩐지지다. 그러면 전체에서 자기 자신만 빼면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는 원소가 하나, 둘, 셋. 그럼 2의 3승. 자기 자신 하나를 빼니까 8 빼기 1은 7. 그래서 정답은 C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집합에 관한 많이 우리가 풀어봐야 되는 다양한 유형의 문제들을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자, 이번 공부한 내용을 가지고 선생님이 과제물을 저희 카페에 올려놓았거든요. 자, 카페에 보시면 저 유튜브 우리 고정 댓글에 그 링크 타고 카페에 가시면 과제물이 있습니다. 자, 그 몇 문제 되진 않지만 여러분이 미리 한번 읽어보시고 다음 주에 선생님이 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 한번 예습을 하셔야지 수업을 들을 때 더 도움이 되고 더 흥미롭지 않을까요? 기타 질문이 있으시면 역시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